장 263장, 통일찬송가는 197장 이 세상 험하고 1절 2절입니다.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면 큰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겠네. 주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오니 돌 같은 내 마음 곧 녹여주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겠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로 기도하게 하여 주셔서 매일같이 소망에 관한 이유가 더 많아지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또한 감사의 조건이 늘어나게 하시고 또 늘 주님 앞에 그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고 때로는 주의 능력에 힘입어 기적과 같은 변화의 역사를 우리로 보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가 힘써 기도합니다. 주께서 기도를 시키셨사오니 주께서 또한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큰 일을 이루어 주옵소서. 이정남 권사님, 또 추경아 권사님, 마리아의 향기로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기뻐 받아 주시오며 무엇보다도 권사님들의 소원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셔서 본인도 기쁘고 가족도 기쁘고 우리 모든 동락교회 성도들도 기뻐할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감사하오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15장 36절부터 40절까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5장 36절로 40절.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며칠 후에 바울이 바나바더러 말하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한 각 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자 하고, 바나바는 마가라 하는 요한도 데리고 가고자 하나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떠나 함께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하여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가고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에 부탁함을 받고 떠나. 아멘. 갈등, 다툼, 분열이라는 제목으로 설교를 하겠습니다. 월요일과 화요일은 사도행전 13장에서 바울과 바나바를 따로 세워서 선교를 이제 보내는 그 대목을 우리가 봤습니다. 그것을 이제 바울의 1차 전도 여행 그럽니다. 그래서 1차 전도 여행을 다 돌고 다시 예루살렘 교회 돌아와서 선교 보고를 하고 이제 다시 또 떠나려고 하는 것, 그게 오늘 본문의 내용인데요. 그러니까 본문은 이제 2차 선교 여행을 떠나기 전에 이제 서로 바울과 바나바가 이제 다투게 됩니다. 그것은 뭐냐면 바울은 이제 바나바는 마가를 같이 데려가자. 바울은 안 된다. 1차 전도 여행 때 간다 그랬다가 다시 되돌아간 사람은 믿지 못하겠다. 그래서 그 의견이 서로 갈라선 거예요. 그래서 그 의견을 조율하지 못하고 다투고, 그럼 너는 너대로 가고 난 나대로다. 이렇게 완전히 분열을 하게 되는 것을 이제 보게 됩니다. 바울 그러면 누구보다도 기도의 인물이고 또 경건의 인물이고, 어떤 경건하면 탁월성이 가장 우수한 그런 사람입니다. 그리고 바나바는 그의 별명이 위로의 아들이라고 그랬어요. 그 마음이 얼마나 온순하고 또 착하고 또 다른 사람을 격려하고 칭찬하는 그런 위로의 아들. 그런데 이 위로의 아들과 경건의 아들이 이 의견이 일치가 일어나지 않았다. 정말로 선교 역사상 또는 뭐 성경의 이 내용들을 보면 이렇게 훌륭한 사람이 이렇게 서로 의견 일치를 못 봤다. 굉장히 넌센스, 이해할 수 없는 일이다. 그래서 이것은 그냥 일반적으로 이해하기는 어렵고 좀 더 영적으로만 이해할 수 있다. 첫 번째 이해는 누구라도 연약한 인간이라 갈등의 늪에 빠질 수 있다. 이거는 누구라도예요. 경건의 1등 하는 사람도 그럴 수 있다.
그래서 그 사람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믿는 뭐 정말 위대한 경건하고 정말 마음이 너무 좋은 그런 분이라 할지라도 영적으로 보면 이 사람은 연약한 인간인 거예요. 그래서 그런 갈등에 빠지고 서로 이렇게 의견을 일치할 수 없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들이 특별한 일을 맡은 사람입니다. 2차 전도여행. 어떻게 보면 1차 전도여행도 중요하지만 2차 전도여행은 더 중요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특별히 영적인 일을 맡았을 때 그런 일들을 가장 싫어하는 장본인인 마귀가 역사를 한다. 마귀는 특별히 주의 일 중에서도 더 영적인 일, 더 중요한 일에 마귀가 역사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 말에, 이 성경적인 말은 아니지만 이해를 돕기 위해서 호사다마 그래요. 좋은 일에는 방해가 낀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교회도 그냥 조용히 지내면 마귀의 역사도 어떤 경우는 없어요, 그냥. 근데 뭘 한다 그러면 뭐 선교를 한다, 또 뭐 특별 기도를 한다, 또 뭐 무슨 구원의 일을 한다, 전도 일을 한다. 이런데 더 아주 마귀는 크게 역사할 수 있다. 그래서 교회에서도 선교팀, 또 기도팀, 예배팀, 찬양팀, 또 교역자회, 당회, 또 중직자 모임, 또 구원에 관한 세미나, 뭐 이렇게 좀 뭔가 특별한 일을, 그러니까 마귀가 볼 때도 어떤 굉장히 마귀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일들이 있는 거예요. 그 영역이. 그래서 이런 일들이 마귀가 틈을 탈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기도할 것은 두 가지입니다. 우리가 세우는 임직자들, 이제 임직 후에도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임직자들 마음 안에 이렇게 누구라도 갈등할 수 있고 그걸로 인해서 시험에 들 수 있기 때문에 특별히 임직자들을 위해서 또 임직식을 위해서 우리가 더 기도해야 된다. 그리고 두 번째 기도는 오늘 금식기도 당번 서석호 안수 집사님이십니다. 안수 집사님이 운전도 하시고 하루 온종일 일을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식을 잘 감당하고 승리할 수 있도록 같이 기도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모두가 다 연약하니까 믿거니 우리 뭐 장로님은 믿어, 우리 권사님도 이러지 마시고 누구라도 연약하니까 기도 많이 하고 마귀가 틈타지 않도록 기도해 주시고 서석호 안수 집사님을 위해서 특별히 이렇게 기도를 하는 이 새벽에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임직자를 세우기 위한 특별 기도회를 하고 있습니다. 이럴수록 마귀도 또 비상이 걸려서 우리를 공격할까 염려되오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께서 우리를 향하신 그 뜻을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세움받는 자들, 연약한 자들입니다. 언제라도 갈등의 늪에 빠지고 다투고 분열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특별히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이들의 신앙과 이들의 일과 이들의 영적인 모든 길을 주께서 열어주시고 동행해 주시고 마귀로 틈타지 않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서석구 안수집사님 마음 안에 이 영적인 일에 더욱더 긴장케 하시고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께서 힘과 용기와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63장, 263장 통일찬송가 197, 3절 4절 부르겠습니다. 내 마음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힘주사 굳세게 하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겠네. 죄사함 받은 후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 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겠네. 아멘. 주기도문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